31절까지. 느헤미야 9장 19절에서 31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 없이 하시고 그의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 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심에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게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겨 싸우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 너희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아멘. 아멘. 은혜라는 말과 대가라는 말을 잘 아셔야 돼요. 은혜는 자격도 없는 때 거저 받았습니다. 그냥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부어주신 게 은혜예요. 은혜. 은혜의 비가 내린다. 대가는 내가 일을 해서 내가 받을 자격이 있어 받는 게 대가고 보수입니다. 구원은 전적인 은혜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내가 노력을 해서 얻는 것도 있겠지만 진짜 큰 거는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뭐 공기가 있고 뭐 비가 내리고 막 날이 춥고 덥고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추석이 지났는데 이렇게 더운 때 봤어요? 이거를 누가 하시냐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은혜를 갈망하셔야 돼요. 은혜를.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어 살아가는 거지, 내가 노력으로는요 거기서 거기에요. 여러분, 아무리 애를 써도 1 더하기 2는 1은 2밖에 안 돼요. 근데 노력하는 그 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왜 새벽을 깨우시지요? 이렇게 추석 연휴 가운데 또 많이 나오셨네요. 오늘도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내가 열심히 뛰어다니지만 뛰어다니는 그밖에 없어요. 1 더하기는 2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 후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크신 은혜가 임해서 오늘도 승리하게 하시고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게 믿음이거든요. 이게 믿음 생활이에요. 내가 막 열심히 해서 막 내가 이렇게 40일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 응답을 안 하시지요? 내가 이렇게 헌신하는데 왜 안 주시지요? 그건 하나님의 권한이세요. 그건 하나님의 권한이에요. 그렇게 안 했어도 하나님 부어주고 싶은 사람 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하냐면 내 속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아이고, 남들보다 조금 선하게 살고요, 조금 구제를 하고 조금 열심히 하면 엄청 목에 힘이 들어가요. 아, 나 같은 사람이 있어? 저 사람 일도 안 해도 저렇게 잘만 가고. 그건 하나님의 권한이세요. 하나님의 권한. 오늘 말씀 잘 보셔야 돼요. 광야 40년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누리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광야는 하루 살 수가 없어요. 사람의 힘으로는 하루 살 수 없는 것이 광야예요. 이 태양볕이 한 50도, 그리고 밤 되면 0도까지 떨어지고요. 농사가 안 돼요. 뱀과 전갈이 우글거립니다. 하루 살 수 없는 곳인데 광야 40년을 살았어요. 굶어 죽지 않았어요. 병들어 죽지 않았어요. 뭐라고 말씀하지요? 하나님께서 기르셨다. 한번 읽어봐요. 오늘 19절 19절. 주께서는, 빨간 줄, 주께서는. 자, 항상 주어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빨간 줄. 그렇죠. 광야 40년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 관심 끊으시면 다 죽었어요. 다 죽었습니다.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없으면 다 죽어요. 낮에 타서 죽고 밤에는 얼어 죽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이게 구름 기둥을 누가 만들었어요? 사람이 만들었어요? 불기둥을 사람이 만들었나요? 아니, 하나님께 그냥 전적으로 구름을 덮게 했어요. 막 뜨거운 태양볕에 구름이 싹 가리니까 괜찮더라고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다 따뜻하게도 하시고 환하게도 하시고, 또 20절이죠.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빨간 줄. 이야, 40년 동안 4일이 아니에요. 4달이 아니고 40년 동안을 그들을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그럼 뭘 해야 될까요? 하나님 감사해요. 입만 열면 나가서 만나를 거두면서 너무 감사해요. 그 구름 기둥 밑에 지나가면서 불 기둥 아래 살면서 입만 열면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읽어봐요. 22절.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강한 나라예요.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만난 바산왕과 시혼 땅, 그 강한 나라 다 멸하시고 그리고 주었어요. 23절. 주께서, 빨간 줄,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애는 그냥 낳는 게 아니에요. 결혼하면 애 낳는 게 아니에요. 아마 지금 이제 일부러 안 낳으려고 자꾸 그러면 나중에 애가 안 생겨요. 하나님 주실 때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신 하나님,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24절 그 자손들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빨간 줄, 주께서 그 가나안 땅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심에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겨 싸우나 그랬어요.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들어가 보니까 집도 있지요. 거기에 열매도 있지요. 거기에 우물도 있지요. 그냥 들어가서 누렸어요. 막 기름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자 먹고 막 배불리고 살쪘다는 거예요. 스스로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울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건강 주셨지요? 또 믿음 주셨지요? 어떤 사람들은 연휴라고 안 나가도 되지 뭐 안 나가도. 근데 우리는 그냥 나오셨어요. 오늘도 하나님의 기도하고 또 한 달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나오셨어요. 사람들은 내가 수고한 대가를 엄청 바래요. 내가 이렇게 했었는데 왜 안 주나? 그건 1 더하기 1은 2밖에 안 돼요. 거기서 거기에요. 우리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늘 새벽마다 하나님 오늘도 크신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부터 임하는 강건함이 임하게 하시고 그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 하나님, 저는 제 힘으로 못 삽니다. 저는 아무리 뛰어도 거기서 거깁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야 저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전체 목회를 31년쯤 하다 보니까 뭘 배웠냐면, 야, 내가 뛰어다니면 내가 열심히 하면 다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막 더 목회가 길어지면서 다 배운 게 뭐냐면은, 아, 엎드리면 되는구나, 기도하면 되는구나, 이거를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다 엎드려서 하나님, 제가 무지에 살 수 없는 거 하나님이 해주시고, 사람 마음을 바꿀 수 있겠어요? 밥 먹어봐야 그때뿐이요. 한 번만 싫은 소리 해봐요. 딱 돌아서지 이렇게. 하나님, 저는 사람을 바꿀 수가 없어요. 하나님 바꿔 주옵소서. 어제 새벽마다 이름 불러가며 기도하잖아요. 다 심방하잖아요. 막 다 하나님, 제가 그 집에 찾아가지 않아도 하나님 심방하시고, 바꿀 사람 바꾸시고, 세울 사람 세우시고, 이거를 배웠어요. 목회가 쉬워요. 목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내가 하려면 어렵지 뭐. 김 목사 자기가 뭘 할 수 있겠어요? 딱 전능하신 하나님 맡기면 하나님 일하십니다.
은혜로 살아가십시다. 두 번째 보세요. 26절이죠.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고, 빨간 줄을. 야, 이런 은혜를 받았는데도 하나님을 거역해요. 인간이 아니지요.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여. 야, 이럴 수가 있나요? 그러면 안 된다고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막 칼로 죽이고 막 불태워 죽이고 하나님 모독했다는 거예요. 27절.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참 하나님은 속도 없으신 것 같아. 이렇게 모독을 당하시고 다 하나님 해주셨는데 이렇게 반기를 들고 막 들이받는 이 백성들이 막 대적이 어려움 당할 때 가만히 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때 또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러면 또 금방 또 건져내세요. 읽어봐요. 28절이요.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그러니까 조금만 살게 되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랑 우리랑 똑같아요. 조금 먹을 게 생기니까, 좀 편리하니까 어디 놀러 갈까, 어디 가서 쾌락을 즐길까, 그 생각이 있잖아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쁘시게 할까? 이게 다 하나님 은혜인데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까? 그 생각 거의 없어요. 어떻게 하면 더 즐길 수 있나? 어떻게 하면 또 예배 안 나올 수 있나? 야, 다시 평강을 줬더니 그 생각만 해요. 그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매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여러 번, 여러 번. 29절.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귀를 닫았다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귀 막으면 안 들리는 거예요. 말씀을 안 듣지요. 세상 드라마는 그렇게 오래 봐도 말씀에 귀를 안 기울이지. 귀를 닫아버리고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버리셔야 되는데 그러지 않네요. 읽어봐요. 30절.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빨간 줄, 아주 멸하지 않았다는 그냥 싹 쓸어 버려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신다는 거예요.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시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빨간 줄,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사는 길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탕자처럼 다 돈 싸 짊어지고 떠났어도, 다 거지가 됐어도 주께 돌아오면 삽니다. 하나님 100번도 용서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도 없으세요. 참 속도 없으셔. 그런데요, 한 달만 교회 안 나와보세요. 두 달만 안 나와보세요. 교회 안 나옵니다. 아, 못 가지. 미안해서 못 가지. 누가 미안한 거지요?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을 죄를 졌어도 주님 앞에 나오셔야 됩니다. 하나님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 다 없던 것처럼 우리 죄를 도말하실 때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도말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좋으신 하나님이시지요? 근데 왜 이 하나님을 안 믿지요? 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지요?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인데, 그렇지, 이 하나님 만난 적이 없지. 만난 적이 없지. 맨날 자기 도깨비 방망이처럼 필요만 채우신 하나님이요. 어려우면 쫓아와가지고 막 돈 주세요. 건강 주세요. 다시 건강해 보세요. 부자 돼보세요. 다 떠나가지 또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미련받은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하시면 주님이 해결하십니다. 주님이 해결하시지. 이게 믿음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다 새벽에 달려나온 거 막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날을 주셨어요. 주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내 힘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삐뚤어진 마음 들지 않게 하시고 마음 떠나지 않게 하시고. 뭐라고 말씀했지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 네 마음 지키거라. 네 마음. 생명의 근원이 이 마음에서 나니라 그랬어요. 야, 우리는요 조금만 살만하면 마음이 삐뚤어져요. 하나님과 제일 먼저 멀어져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다. 오늘 광야 40년의 길을 하루 설 수 없는 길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병들지 않게 하셨어요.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그냥 하나님 들여보내셨고 다 순종하게 하셨고. 그런데 왜 하나님을 모르지요? 그냥 목을 굳게 하고 거역하고 막. 근데 하나님은 속도 없으세요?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이렇게 막. 그리고 멸하기를 기뻐하지 않으시고 또 용서하셨다. 하나님이 좋으시지요? 그분이 아버지세요. 여러분 육신의 아버지는 그렇게 안 하세요. 기분대로 때릴 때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면 나를 존귀하게 여겨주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무시하면요, 내 인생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원리예요. 멋지게 사십시다. 참 잘 나오셨어요. 그냥 입만 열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도 주님 안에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살아가십시다. 오늘 수요예배잖아요. 예배는 하나님 최고로 기쁘게 하는 게요. 그러니까 어쨌든 예배 목숨을 걸면 그 인생은 복을 받습니다.
근데 잘 안 드려요. 잘 안 드려. 막 그냥 다 자기 할 일만 해요. 승리하십시다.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